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남편이 바람이 나면 아주 태도가 시건방져지죠. 마치 자기가 뭐라도 된 것처럼 막 우쭐우쭐 해가면서 아내를 하대하고 깔보는 게 느껴집니다. 특히 평소에 아내한테 기를 못 펴는 남편이었거나 스펙이 많이 딸리거나 해서 열등감이 많았던 그런 남자들이 이렇게 태도 변화가 심합니다. 그러면 아내분이 저 새끼가 왜 저러지? 쥐약을 잘못 처먹었나? 쟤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 왜 저래? 이래서 처음에 이제 이상한 조짐을 눈치챌 때가 많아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외모 지적질이죠. 갑자기 아내에 대해서 얼굴 평가, 몸매 평가를 툭툭 내던지면서 헛소리를 했답니다. 당신 그 머릿결이 그게 뭐야? 좀 머리 좀 단발머리로 잘라보지 그래. 난 단발머리가 좋더라. 당신 좀 치마 같은 것 좀 입어봐. 치마 입으면 예쁘던데? 당신 이런 손톱에 그런 것 좀 칠해봐봐. 다른 여자들은 다 그런 거 하던데 왜 당신은 안 해? 와, 당신이 원래 그렇게 가슴이 짝짝이었나? 막 이런 소리를 해댑니다. 그럼 아내분들이 은근히 기분이 묘한 거예요. 보이지 않는 누군가와 비교를 당하는 느낌. 누가 손톱 칠한 걸 봤지? 저 사람이 평소에 여자한테 관심이 없었는데 내가 머리를 자르고 들어왔는지 길렀는지 어쨌는지도 관심 없던 인간인데 갑자기 왜 머리 스타일을 지적을 하지? 묘한 거죠. 집안일이나 살림을 가지고 지적질하는 것도 아주 흔하죠. 야, 내가 아침밥을 차려달라 그랬냐? 뭘 해달라 그랬냐? 내가 저녁 한 끼 집에서 먹는데 그게 그렇게 귀찮냐? 내가 해달라는 반찬 하나 해놓기가 그렇게 힘드냐? 하면서 막 밥 먹다가 젓가락을 집어던지고 기어나가기도 하고요. 애들이 어린 집에서는 당연히 집이 지저분하잖아요. 장난감 늘어놓고. 근데 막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집이 지저분해서 내가 집구석에 들어오기가 싫다고. 넌 집에서 하는 게 뭐냐고 막 이렇게 지적질을 하고 지랄을 해댑니다. 그런 아내분들이 아, 내가 좀 너무 소홀했나? 내가 살림을 너무 개판으로 하긴 했어. 아유 그래 긴장하자. 남편이 해달라는 대로 해주자 해가지고 막 노력을 해주죠. 그런데도 남편의 지적질은 끊어지지가 않아요. 뭐 하나 고치면은 이거 지적하고 뭐 하나 해주면은 또 점점 더 바라고. 그래서 이게 아닌가 <laughs> 싶은 생각이 들죠. 밖에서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랑 꽁냥꽁냥 하다가 집구석에 들어오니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짜증이 나고 집에 있는 여자가 그냥 나를 구속하는 것 같고 내 인생을 저 여자 때문에 조진 것 같고 내가 결혼해서 이렇게 유부남이라는 사실이 너무너무 그 현실이 싫고 부정하고 싶고 그냥 이 공간이 싫고 밖에 뛰쳐나가서 상간녀랑 뒹굴고 싶으니까 집에 와서 그렇게 트집을 잡는 겁니다. 사실 아내한테는 아무런 잘못이 없죠. 지금까지 뭐 수십 년을 그렇게 살아오고 아내 나름대로 베스트 노력을 해왔는데 이제 와서 뭐 이것저것을 지적하면서 고치라고 하는 거는 남편이 바람이 났기 때문인 거고 아내에게는 잘못이 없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매너 없이 배려 없이 뭐라 그러지? 인간에 대한 <laughs> 예의가 없이 지적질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너 저기 뭐 산부인과 가가지고 뭐 좀 맞아보라고. 너랑 하면 느낌이 안 난다고. 내가 너랑 할 생각만 하면 별로 서지를 않는다고. 이 지랄까지 해대면서 아내를 막 깎아내리고 자존감이 낮아지게 짓밟으려고 합니다. 남편이 이렇게 집에 와서 난리난리 치는 거는 사실 옆에 상간녀가 있기 때문이죠. 옆에서 상간녀가 남편의 기를 살려주면서 막 부추기는 겁니다. 남편이 집안에 아내한테 가졌던 불만이 요만큼이 있었다면 상간녀랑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막 점점 점점 커지게 증폭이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와이프는 나 별로 밥 잘 안 차려줘. 그러면 옆에서 상간녀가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생활비를 얼마를 갖다 주는데 왜 밥도 못 얻어먹고 다녀? 내가 당신 같은 남자랑 살면 진수성찬 차려주겠다. 아니 생활비 500만 원이 왜 부족하다고 하는 거야? 나는 애 둘 키우면서 200만 원이면 충분해. 여자가 분명히 뭔가 뒤로 빼돌리고 있어. 사치하는 거야. 엉망으로 하는 거야. 가계부 검사 한 번이라도 해봤어? 가계부도 안 쓰지? 그런 여자랑 어떻게 살아? 그런 대접 받으면서 왜 살아? 이러면서 막 부풀리고 아내의 흠을 잡는 거죠. 내가 같은 여자라서 잘 아는데 막 이런 얘기를 해가면서 아내를 완전 죽일 년 개념 없는 년을 만들어 버립니다. 게다가 밖에 나가서 상간녀랑 뭐 고민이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그냥 지들 좋은 데이트나 하고 돈 쓰고 돌아다니고 그 짓만 하고 하니까 갈등이 있을 수가 없죠. 지가 무슨 시부모를 모셔 애를 키워. 갈등이 없죠, 당연히. 그러니까 남편은 멍청하게 아, 이 여자는 정말 날 이해해 주는구나. 이 여자는 나를 배려하는구나. 이 여자랑 있으면 마음이 편해. 이렇게 생각하면서 점점 상간녀에게 빠져들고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상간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러고 살아? 그냥 집에서 나와. 생활비 끊어봐. 생활비 줄여. 그거 점점 줄수록 더 한다. 당신 그렇게는 못 살아. 그러다가 당신 병나. <laughs> 막 이러면서 남편을 막 꼬드겨서 이혼까지 하게 만드는, 그렇게 종용하는 여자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서 상간녀한테 뭐 10만 원, 20만 원 쓰면 여자들이 막 하하호호 하면서 얼마나 입안에 혀처럼 굴어요. 그런데 남편 입장에서는 이제 계산기를 두드리는 거죠. 내가 집에다 갖다 주는 생활비가 500만 원인데 밖에 나가서 50만 원 여자한테 쓰면 이 여자가 온갖 거 다 해준단 말이야. 막 발가락까지 빨아준단 말이야. 근데 집에 있는 여자한테는 내가 500만 원을 갖다 주는데 이 여자는 맨날 뭐 세수도 안 하고 막 수면 바지 입고 내가 하자 그러면 한번 하자고 덤비면 싫다고 자기 피곤하다고 막 내빼고 집안 살림도 그렇다고 뭐 깔끔하게 하기를 하나 뭐 나한테 말을 예쁘게 하기를 하나 고맙다는 말 한마디 들어본 적 없고 맨날 생활비 부족하다는 얘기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 게 너무 지옥 같고 바람 피운 남편 딴에는 가정에 있는 아내가 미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들킨 후에는 또 이렇게 협박을 하죠. 돈으로 아내를 압박을 하죠.
당신 상간녀 건드리면 상간녀라고 가만히 있을 것 같아? 걔라고 가만히 있을 것 같아? 걔랑 나랑 같은 회사 다니는데 걔가 혼자 간두겠어? 나랑 같이 죽자고 그러지. 그러면 나 회사 잘려. 그럼 나 당신한테 생활비 못 주잖아. 우리 이혼할 때 하더라도 애 양육비는 줘야 되는데 내 직장 건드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 여자 건드리지 마. 이러면서 그 여자를 두둔을 하고요. 또 이혼하자고 지랄 발광하는 남편 같은 경우에는 생활비 카드 딱 끊어버리고 입금도 안 해주고, 너 나한테 양육비 받고 싶으면 이혼해. 나 이제 너한테 생활비 안 줄 거고 네가 나한테 돈 뜯어낼 방법은 이혼해서 양육비 주는 거밖에 없어. 이혼해도 양육비 애 하나당 뭐 70만 원만 줄 건데 그거라도 받을 거면 당장 이혼해. 너랑 나랑은 애저녁에 끝났어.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돈으로 막 이 아내들을 올가매려고 합니다. 이런 것도 사실 옆에서 상간녀가 다 코치하는 것이죠. 정말 말도 안 되는 논리인데 자기는 그게 막 무슨 대단한 논리인 양, 자기가 굉장히 떳떳한 양, 이게 정의인 양 막 잘나갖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내분들이 아니 지가 바람을 피우고서는 뭐가 저렇게 잘났다고 혼자 저렇게 떳떳한가, 누가 보면 내가 바람난 줄 알겠다. 정말 기가 찬 거죠. 이때 아내분들이 약간 발끈하는 마음도 생기고, 이 새끼가 뭘 단단히 잘못 생각하고 있네, 내가 참교육을 시켜줘야겠다, 내가 좀 알려줘야겠다라는 마음이 이제 막 생겨가지고 같이 막 화를 내면서 남편이 하는 주장에 따박 따박 이제 말대답을 하기도 하고, 무슨 빨간 펜 논술 첨삭지도처럼 단어 하나하나에 이제 막 뭘 이렇게 해가면서 싸우게 되는 거예요. 남편이 카톡을 5줄을 보냈는데 아내분이 발끈해가지고 그건 아니지 하면서 10줄 막 20줄씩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받아본 남편이 상간녀에게 쪼르르 가가지고 이렇게 답변 왔다. 지들끼리 막 캡처해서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서 상간녀가 남편한테 이 답장을 자기가 대신 써주기도 하죠. 정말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상간녀가 남편이 아내에게 보낼 카톡을 대신 써주는 겁니다. 아내들은 알잖아요. 이거 남편 말투가 아닌데? 남편의 그런 게 아닌데? 이거 그년이 써준 거네. 대번에 알거든요. 그런데 상간녀가 이제 남편한테 이렇게 보내라고 써주면 남편 새끼 뇌가 없어. 상간녀가 시킨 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서 와이프한테 띡 보내고, 와이프가 또 막 장문에 이게 답을 달면 그거를 또 상간녀한테 탁 보내고 하면서 결국은 상간녀가 남편을 꼭두각시처럼 이렇게 막 조종을 하고 있고요. 남편은 거기에 그냥 뇌 없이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 형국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늘 아내분들한테 남편이 뭔 지랄을 하든 무슨 억지를 쓰든 무슨 개수작을 부리든 간에 대꾸를 하지 마셔라. 그냥 응응 생각해 볼게. 오케이. 그러시든가 이 정도로만 남기든가 아니면 아예 그냥 안일십 하든가 읽씹을 하든가 너무 이거를 따박따박 대꾸를 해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남편이 주장하는 억지 주장 그런 거 무슨 집단에는 무슨 증거를 남긴답시고 하는 거 있잖아요. 뭐 그동안 네가 내 아침밥을 안 해줬고 집이 너무 지저분해서 나는 너랑 이혼하는 거고 그 여자랑은 상관이 없이 나는 안 그래도 너랑 이혼하려고 그랬고 너랑 사는 거는 지옥과도 같고 너랑 나랑 옛날에 끝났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아내분들이 억울해가지고 내가 언제 뭐 설거지를 쌓아뒀냐, 애들 키운 건 난데 무슨 소리냐, 네가 왜 양육권을 가져가냐 하면서 막 그 하나하나 일일이 대응을 하게 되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멘탈을 강하게 먹으시고 남편이 그런 억지 주장을 하거나 괜히 시비를 털면은 이 새끼 봐라, 이것도 무슨 수작이지? 무슨 증거를 남기려고 나한테 이런 거를 보내는 거지? 대꾸해주지 말아야겠다 하고서는 아예 감정적인 반응 자체를 하면 안 됩니다. 내가 여기다가 감정적인 반응을 하게 되면요, 나만 이제 소모가 되고 소진이 되고요. 남편이랑 상간녀는 내가 막 열받아서 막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쓴 거 있잖아요. 그거 보면서 둘이 서로 킥킥킥킥 거리면서 이거 봐, 내가 생활비 끊는다니까 쫄아가지고 답장이 30줄이 왔어, 크크크크 막 이래요. 그러니까 내가 그들한테 떡밥을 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말대답을 하면서 싸우게 되면 나중에 이게 결국에 나한테 되게 나쁘게 돌아오는 거를 많이 봅니다. 남편이 이혼 소송을 걸었는데 거기에 나랑 그동안에 말다툼했던 거, 바람나고 나서 말다툼했던 거를 다 캡처해서 보내면서 원래부터 이렇게 와이프가 감정 조절도 못하고 분노 조절 장애가 있고 남편을 무시했고 돈돈거리고 애들을 키울 생각도 없고 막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면 아내분이 물론 이게 증거가 되지도 않을 뿐더러 남편의 유책 사유가 훨씬 큰 거라서 이혼에 별로 영향은 없지만 멘탈에 타격을 입죠. 아니 지가 먼저 이렇게 시비를 걸어놓고서는 이런 거를 뭐 지잘났다고 증거로 제출했네? 이렇게 타격을 입죠. 그리고 상간녀 소송 답변에도요, 남편이랑 상간녀가 한편이니까 남편이랑 나랑 싸운 거를 상간녀가 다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간녀가 이 가정은 이미 파탄난 가정이다, 이혼하기로 했다, 뭐 이러면서 나랑 남편이랑 싸웠던 증거를 제출을 하더라. 그래서 내가 반응을 해주면 안 되고, 특히 감정적으로 내가 막 욱해가지고 막 이렇게 욕하거나 남편한테 이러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제가 늘 강조를 드립니다. 내가 감정적으로 막 올라와도요, 일단 꾹 참고요. 아, 내가 이 새끼한테 떡밥을 주면 안 되지. 내가 빌미를 제공해서는 안 되지. 뭐라고 하든 말든 내가 답이 없는 게 이 새끼는 제일 열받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예 무응답, 무대응, 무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게 남편이 제일 열받는 일이에요. 나한테 답변이 없는 것이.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상간녀가 남편을 조종해서 나한테 시비를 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내가 상대할 상대는 상간녀인 거지 남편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아내분들 보면은 상간녀는 가만히 놔두고 나랑 남편이랑 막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소모전을 하느라고 한 달, 두 달을 막 흘려보내는 분들이 있어요. 남편을 붙잡았다가 눈물로 호소했다가 협박도 했다가 남편한테 화도 냈다가, 그러면 옆에서 상간녀는 이년 봐라. 멍청한 년 집에서 남편이랑 싸우느라고 나는 뭐 건드리지도 않고 소송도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 들어오네? 이러면서 남편을 조종해서 점점 부부간에 싸움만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 남편이랑은 감정적인 소모 하지 마시고 대꾸도 하지 마시고, 남편을 참교육시키는 거는 오직 딱 하나죠. 그 꼭두각시처럼 남편을 조종했던 그년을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남편이 상간녀 이 꼭두각시에 칼춤을 추다가 상간녀 떨어져 나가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할 사람은 상간녀고 남편을 참교육시키는 거, 남편 주제 파악하게 만드는 거, 무조건 상간녀를 쳐서 떨어뜨리는 거, 그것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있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